아직 미세먼지가 말끔히 해소되진 못했습니다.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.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공기는 다소 탁하지만 아침 기온 많이 올랐습니다. 현재 대전의 기온은 5.9도로 어제 이 시각보다 3도가량 더 높습니다. 하지만 한낮에는 대전 13도로 어제보다 낮고요. 오늘 찬바람까지 불면서 더욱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오늘 낮부터 맑은 하늘 드러나는 가운데 대기는 건조합니다. 화재 나지 않도록 불씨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생활정보입니다. 오늘은 산불 화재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등산을 할 때는 성냥이나 라이터 등 화기물을 소지하지 말아야 합니다. 또 입산 통제구역에는 출입하지 말고 불씨가 남아있는 담뱃불은 절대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. 또 산림과 인접된 곳에서는 논밭두렁 태우기, 쓰레기 소각 등 화기 취급도 금지해야 합니다. 계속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대전 세종 지역은 공주의 아침 최저기온 3.4도, 한낮에는 12도, 대전은 오늘 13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. 충남 북부 지역은 홍성의 아침 최저기온 1.3도로 출발해 낮 기온은 12도까지 오르겠고요. 오늘 천안은 13도 예상됩니다. 충남 남부 지역은 부여의 낮 기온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해 중부해상의 물결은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더 쌀쌀하겠습니다. 계룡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4도, 대전은 0도로 오늘보다 5도에서 6도가량 낮게 출발하겠고요. 한낮에는 대전 15도, 계룡은 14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. 주 후반까지 낮 기온 평년 기온을 웃돌며 포근한 봄날씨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